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말 친구 모임에 주기 좋은 선물 탑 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맛있는 간식 세트입니다. 수제 쿠키 혹은 다양한 과일과 견과류로 구성된 간식 세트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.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먹거리는 언제나 환영받기 마련입니다. 두 번째는 와인 또는 수제 맥주입니다. 와인이나 특색 있는 수제 맥주는 모임에서 함께 나눌 수 있어 좋은 선물입니다. 친구들의 취향에 맞는 주류를 고르면 더 큰 호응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향초나 디퓨저입니다. 좋은 향기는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. 예쁜 디자인의 향초나 디퓨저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고 모임 장소의 분위기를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. 네 번째는 보드게임 또는 카드게임입니다. 모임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은 좋은 아이디어입니다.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이나 카드게임은 재미있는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무엇일까요? 친구의 취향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좋은 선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말 친구 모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선물 탑 오를 참고해보세요.